안녕하십니까. 긍정적인 소식입니다. 한국의 실업률 하락 속도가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 회원국 중 가장 빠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기획재정부 등에 따르면 오이시디는 최근 회원국 고용동향에서 한국의 십이월 실업률이 삼 점 팔 퍼센트로 전월의 사 퍼센트보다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감소해 덴마크와 함께 회원국 중 최대 폭의 감소세를 보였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렇게 실업률이 빨리 하락한 배경이 무엇인지 전문가를 모시고 분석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한국경제연구소의 노희망입니다.
이름이 상당히 예쁘십니다. 무슨 사연이 있습니까?
예, 저희 아버님께서 제가 태어났을 때 대한민국은 더 이상 희망이 없다고 생각해서 지어주신 이름입니다. 노희망, 노, 없다, 희망이. <laughs> 예.
아, 예. 그럼 실업률이 이렇게 빨리 단기간에 하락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음, 역시 현 정부의 청년 실업 대책이 주요하게 작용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여보세요?
고객님, 안녕하세요. 요즘 취업하기 어려우시죠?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여행과 취업을 한꺼번에 할 수 있는 중동 패키지 투어를 준비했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아주 취업했어요. 끊습니다. <laughs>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부의 청년고용기업에 대한 세제 혜택과 창조경제를 통한 청년층 일자리 창출이 취업률을 높이면서 동시에 실업률을 낮추는 데 기여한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도 여보세요?
고객님, 안녕하세요. 요즘 비정규직으로 살기 어려우시죠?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준비한 상품이 있습니다. 매월 삼십만 원만 납부하시면 십 년 만기로 비정규직에서 정규직으로 전환시켜드리는 상품인데요. 어떠세요? 부담 없는 가격에.
아, 저 청규직이에요. 이제 전화 그만하세요. 끊습니다. <laughs> 요즘 참 스팸 보이스피싱 문제입니다. 마지막으로 현 정부의 청년 실업에 대한 각고한 노력에 대해서 이 씨발개 족같은 년이 전화하지 말라고 했지? 아, 장모님. <laughs> 네, 일찍 들어가야죠. 죄송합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laughs> 사랑합니다.
아, 예, 예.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뉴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이, 씨팔 뭐라는 거야. 실업률이 엄청나게 떨어졌다고? 그럼 난 뭐야? 난 왜 오늘도 나 자신을 속여가면서 자소서를 쓰고 있지? 응? 민우야! 대답해봐. 네가 능력이 없는 거야? 아니면 노력을 안 한 거야? 어? 왜 이렇게 살기 좋은 세상에서 아직도 취업을 못한 거냐고! 나 지금 혼자서 뭐 하는 거야? 집에 너무 오래 있었나 보다. 아, 콧구멍에 시원한 바람 좀 쐬고 와야지. 야, 어디야? 나와, 이 새끼야. 그래, 우리들의 아지트에서 보자고.
Hey, what's up, bro? 오늘 뭐 했냐?
하루 종일 즐겁게 자소서 썼지, 이 새끼야.
나도.
우리 언제까지 이러고 있어야 되냐?
그러게. 이러다 등단하겠어. 자소서 가라.
존나 재미없거든. 한잔하자.
그래.
내가 오늘 뉴스를 봤거든. 근데 뉴스에서 실업률이 떨어지고 있다는 거야. 이 새끼들이 우리를 호구로 하나. 이거 다 구라 아니야. 그치? 어떻게 생각해? 이 새끼야. 미친 새끼야.
그럼 그거 다 개구라지고 계산 방식에 따라서 실업률은 얼마든지 높아지거나 낮아질 수가 있어요. 내가 봤을 때 체감 실업률은 이십 퍼센트가 넘을 것 같다니까?
그렇지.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 너나 나를 포함해서 내 주변에 이렇게나 백수가 많은데. 그나저나 준영이도 아직 취업 못했지?
준영이? 야, 준영이는 여자 뒷공무니 쫓아다니라고 취업은 뒷전이고 맨날 클럽 가더라. 나도 요즘 클럽 가잖아.
네가? 어디? 홍대? 강남? 키즈클럽? 아이고.
헬스클럽! 가자.
에휴, 저 새끼는 해가 갈수록 재미가 없어져요. 야, 술이나 마셔.
오케이.
에휴, 노력은 안 하고 맨날 저러고만 다니니 취업이 되나? 안 되지. 내가 젊었을 땐 말이야, 삼세끼 다 챙겨 먹으면 다행이라 안기라. 그건 지금 얼마나 살기가 좋노? 근데 뭐 취업이 안 된다고. 전마들 저 정신머리가 문제기라. 정신머리. 에이.
문디코 같은 소리하고 앉았네. 마, 사과나 드소.
니 지금 뭐라 캐노? 뭐? 문디코 같은 소리? 와, 내가 뭐 틀린 말 했나?
했지요. 요즘 아들은 아들 나름대로 힘든 점이 있다 아닙니까? 그걸 어떻게 옛날이랑 똑같이 비교합니까? 예?
옛말에 틀린 거 하나 없다고. 노력하면 다 된다 아이가. 근데 전마들은 근성이 없어요. 근성이.
당신만 하겠습니까? 당신은 얼마나 노력을 했길래 우리가 이러고 삽니까?
와, 그래도 집 한 채 있다 아이가. 밖에 나가 얼어 죽을 리는 없지.
아이고 참말로. 그 많던 땅들 노름한다고 다 팔아먹고 딱 이 집 한 채 남았다 아닙니까? 예? 그것만 안 팔았어도 지금 떵떵거리며 살 텐데.
<clears throat> 옛날 얘긴 하지 말 그래. 다 지나간 일인기라.
억울해서 그럽니다. 억울해서. 내가 그 생각만 하면 밤에 자다가도 눈이 번쩍 뜬다 아닙니까?
어디 여자 목소리가 탐을 넘어가?
와요, 와요. 내가 틀린 말 했습니까? 내가 틀린 말이야, 이 새끼야?
어, 어. 아, 일단 무기를 내려놓으시고 원하시는 게 뭔지 말씀을 하시죠.
참나. 티비나 보소. 씨발, 저건 또 뭐라는 거야. 드라마 존나 재밌네. 음. 자질과 능력을 높게 평가했으며 뽑아달라고 이 새끼들아! 에이씨, 잠이나 자야지.